됐어? 잘 따라올 수 있지 이제?
음.
오케이. 가봅시다. 최대한 빠르고 안전하게 할로윈 맵을 통과를 해보는 걸로. 잘 따라오고 있지?
아, 맞아.
Good, good. 잘 따라와야 돼.
<laughs> 점점 벌어지네, 미친.
잘 따라와야 돼. 괜찮아. 내 차보다 형 차가 좀 더 좋아서 잘 따라올 수 있을 거야.
너 아까도 그 말했던 거 알지?
<laughs> 아니, 아까는 형이 길을 잘못 들었고. 아, 좌회전해야 되는데 직진해버렸네. 오, 나 방금 우리 직원이 막 만 육천 원 벌어왔어. 쟤 누구야? 가서 뽀뽀해줘야 돼.
어?
<laughs> 그 전에 있던 애가 구십삼 유로 깎았는데 방금 애가 만 육천 원 벌었는데 뭐지? 어?
어, 왜 뭐?
아, 녹화 중이야. 이상한 소리 하지 마.
어차피 편집할 거잖아.
형 목소리 자르기 힘들어. 형 목소리 자르면 게임 소리 날아간단 말이야.
그래서 일부러 안 쓸 것 같은 저기서만 하고 있는데.
아니야, 다 쓸 거야.
방금 그 너가 당황하는 것까지 쓰자. <laughs>
헛소리 하지 말라고 이씨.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. 따라오긴 해. 와, 내 속도 왜 이렇게 많이 까이지? 엔진도 바꿔야 되나? 입구는 부드럽게 들어가줘야지 또. 어? 음, 됐다. 어? 뭐야? 입구를 못 들어. 아, 됐다.
한번 낀 게 거기 그 천장에 한번 걸리더라고.
그러니까 입구 왜 낑기게 만들어놨지 한번?
아, 들어오면 한 번씩 걸리는 것 같아.
열받으라고 만들어놨나 입구를?
잘 들어가면 안 낑기고 들어갈 것 같긴 한데 꺾어서 들어오면 무조건 걸리는 것 같아.
그 모르겠어.
아, 긁었다고? 뻥치지 마. 나 언제 긁었어?
<laughs> 아이가 긁었다면 긁은 거지 왜 화내. 긁었나 보지.
아까 야무지게 긁어서 잘했습니다 떠가지고 지금 기분이 좋지 않아.
나 마녀의 집 한 바퀴 돌고 갈게.
어?
또 사람들한테 마녀의 집 약한 분이라도 보여줘야지.
아,
이거 봐봐 얘들아, 마녀의 집이야 여기가. 밑에가 좀 빨갛고 그리고 오른쪽에 마녀의 집이 있어. 이게 마녀의 집이래. 돈 없나 봐. 되게 작은 집에서 살아. 마녀 거지야. 나 먼저 나갈 거야. 나 먼저 나갈 거야. 나 먼저 나갈 거야. 이.
봐줬다.
아, 이제 보니까 밑에 불도 나오고 있네. 말 동산 밑에도. 귀찮으니까 이번엔 주차는 안전하게 합시다. 안에다 끼워놓는 게 너무 힘들어. 아, 더 가야 돼. Great.